안녕하세요. 텃밭디자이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
코끼리 마늘 동이 올라옵니다. 저는 이게 코끼리 마늘이 좀 많이 올라오면 굉장히 뻣뻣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연할 때 저는 끊어버립니다. 이제 어쩔 수 없이 일주일 뒤에 오면 뻣뻣해지는데 이제 그거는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할 때 끊어서 장아찌도 만들고 볶아도 먹고, 아직은 많이는 안 올라오네요. 조금 더 올라와요. 조금 더, 조금 너무 짧아. 조금 더 올라오는데, 이 정도. 이 정도 됐을 때 저는 끊어버려요. 벌써 뻣뻣해져, 끝이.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될 때.